안녕하세요. 해피데이다육입니다. 제가 오늘은 고기를 양념갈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고기를 이렇게 칼집을 냈어요. 앞으로 가로 세로로 두 번, 그리고 뒤집어서 가로 세로로 두 번. 이 고기는 약간 지방 성분이 있는 게 더 맛있다고는 해요. 근데 이건 목살이에요. 삼겹살로 하면 기름이 너무 많아서 이건 목살로 처음엔 핏물을 충분히 뺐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간장을 여기다가 100ml 정도, 여기 지금 간장을 남은 거를 다 따랐습니다. 간장을 100ml 정도 따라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양념들이 이렇게 쭉 나왔는데, 자, 이게 저는 참소스가 고기에 들어가면 좀 맛있더라고요. 요리 액젓이나 참소스 이런 걸 좀 넣고 약간만. 그 다음에 요거는 설탕 대신 저는 꿀을 넣어보려고 합니다. 이 꿀을 산 지가 좀 됐는데 이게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돼요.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고 실온에 보관해야 이 꿀이 이렇게 잘 나옵니다. 실온에 보관을 해야지 꿀도 잘 나온다. 자, 이게 많이는 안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설탕 대신 꿀을 약간 넣어봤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매실액도 한 숟가락 내지 세 숟가락 매실액을 좀 넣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소주도 잡내 제거에 소주 약간 넣어봤고요. 그 다음에 후추는 이 고기니까 후추가 좀 들어가는 게 낫겠죠. 너무 많이 넣지 않고 적당히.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파인애플이나 키위나 이런 게 들어가면 연육작용돼요. 저는 이렇게 사과를 넣겠습니다. 사과 주스를 좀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제가 이게 녹였습니다. 이게 생강즙이에요. 생강즙 한 숟가락 내지 세 숟가락. 그다음에 여기 마늘 세 숟가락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양파도 좀 넣어주면 좋은데, 양파는 좀 녹은 다음에 잘게 다져서 넣고, 이건 참기름입니다. 참기름을 넣으면 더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거의 다 넣었는데 여기다 이제 물도 반 컵 정도 넣어줄 거예요. 물도 반 컵. 자, 그래서 요거를 잘 저어주겠습니다.
자, 여기에 있던 제가 얼려놨었어요. 이게 지금 양파도 많으면 상하기 때문에 여기 마늘 옆에 얼려놨던 건데 이렇게 잘게 잘랐습니다. 그래서 여기 양념에다가 같이 이렇게, 원래는 갈면 좋다고 하는데 양파가 뭐 많지도 않고 그래서 뭐 키위나 배나 이런 것까지 같이 갈면은 괜찮은데 많지 않아서 이렇게 좀 잘게 썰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한 다음에 자, 이거를 저어주겠습니다. 저어주고 이거를 약 3시간 정도, 약 3시간 정도 재워두겠습니다. 3시간 정도. 제가 왜 이 양념갈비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냐면 돼지고기를 넉넉하게 샀는데 이거를 구워 먹으니까 좀 딱딱하고 질기더라고요. 이게 삼겹살이면 기름이 많은데 이게 살코기가 많아서 더 질겨요. 그래서 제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우리 지금 모임에서 돼지갈비를 먹었었어요. 근데 달콤하니 간도 배고 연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집에서 돼지갈비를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그러다가 제가 AI에게 핸드폰 AI 이 제미니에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방법을 가르쳐줘서 처음으로 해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넉넉한 양념을 여기다가 부어줘요. 자, 이렇게 부어주면 손으로 이렇게 잘 스며들도록 사이사이 잘 스며들도록 이렇게 놓습니다. 이게 마늘은 약간 아직 얼어서 덜 녹았는데 마늘은 위에다 놓으면은 다시 한번 뒤집어 줄 때 아래로 갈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3시간 정도 있으면 이 안으로 잘 스며들 것 같아요. 이 양념들이. 그러니까 짭짤하고 달콤하고 이런 <clears throat> 참기름이 들어가서 고소한 양념들이 이 안에 충분히 이렇게 스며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잡내 제거하려고 마늘하고 생강, 후추 이런 것도 넣어주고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 참기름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달콤한 맛을 내주려고 꿀하고 이제 뭐 꿀이 없으면 엿이나 설탕 이런 걸 활용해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3시간 동안 잘 재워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한번 구워 볼게요.